자, 이백사십사 번입니다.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면 다음과 같을 때 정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제곱의 합을 물었습니다. 자, 인수분해가 안 돼요. 공식이 없죠. 공식에 해당 안 합니다. 자, 이런 경우, 자, 차수가 삼 차인데 이런 경우는 인수정리를 이용한 조립제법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오, 마이너스 영이 되죠. 그러면 조립제법을 하시면 돼요. 저희가 마이너스 일을 넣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자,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면 영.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또, 또 넣어서 영 되는 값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몫이 지금 요거잖아요. 요 상태로 인수분해 하시면 됩니다. 이, 일, 일, 이 마이너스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따라서 a가 뭐 마이너스 일하고 제곱하면 일, b는 일, 제곱해서 일, c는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사, 더하면 최종적으로 육이 답이 되죠.